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이런 생각 혹시 자주 하시나요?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그냥 지나치기 쉬운데 사실은 꼭 알아야 하는 바로 그 우울증의 초기 신호에 대해서 한번 쉽고 명확하게 이야기 나눠볼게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피로감을 느끼면 아, 내가 요즘 좀 바빴나 보다 하고 그냥 넘겨버리곤 하죠. 그런데 어쩌면 이게 우리 몸이 보내고 있는 더 깊은 신호일지도 몰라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우울증을 흔히 마음의 감기라고 부르긴 하지만 이게 단순히 일시적으로 기분이 좀 안 좋은 거랑은 근본적으로 달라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우울증은요, 이건 뭐 개인의 의지가 약해서 성격이 그래서 생기는 문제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뇌에 있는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이 깨져서 생기는 의학적인 질환이라는 사실이죠. 질환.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충분히 치료가 가능하다. 바로 이겁니다.
그렇다면 뇌가 보내는 이 불균형의 신호를 우리 몸은 과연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정말 놓치기 쉬운 5가지 주요 초기 신호들을 하나씩 아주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이유를 알 수 없는 무기력감이에요. 어제 분명히 잠을 푹 잔 것 같은데도 아침에 눈뜨기가 너무 힘들고 하루 종일 에너지가 하나도 없는 듯한 그런 느낌. 이게 계속된다면 이건 단순 피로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신호는 바로 잠 문제입니다. 잠들기가 너무 어렵거나 자다가 자꾸만 깨는 불면증 혹은 정반대로 너무 많이 자도 문제예요. 과다수면, 이 모든 게 수면 패턴에 이상이 생겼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정의 변화인데요. 예전 같으면 그냥 허허하고 웃어넘겼을 사소한 일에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진다거나 쉽게 짜증이 나고 화를 주체하기가 힘들다, 이런 것들이요. 이건 우리 감정 조절 시스템에 뭔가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네 번째 신호는 우리 내면의 목소리에 관한 건데요. 나는 왜 이럴까? 나는 가치가 없는 사람이야. 전부 다 내 탓이야. 이런 부정적이고 자기를 탓하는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는다면 이건 우울감이 우리의 사고방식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는 바로 식욕과 체중의 변화입니다. 갑자기 입맛이 뚝 떨어져서 체중이 줄거나 반대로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풀면서 폭식하게 되고 체중이 확 늘어나는 것. 이 두 가지 모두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사인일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지금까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런 신호들을 내가 알아차렸을 때 과연 뭘 할 수 있을까요? 이제 해결책으로 넘어가서 우리 스스로를 도울 수 있는 첫걸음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핵심은요, 아주 거창한 게 아니라 정말 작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첫째, 규칙적인 생활. 정해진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 이것만 잘 지켜도 우리 몸의 리듬이 훨씬 안정되거든요. 그리고 둘째, 햇볕 쬐기. 하루에 딱 15분 정도만이라도 햇볕을 쬐면 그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잖아요. 세로토닌 분비가 촉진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 있는데 세 번째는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가랑 상담하는 용기를 내보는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건 혹시 다 잊어버리시더라도 이거 딱 하나만은 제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이겁니다. 우울증은 내가 나약하다는 증거가 절대 아니고요. 치료가 가능한 질병이라는 사실. 우리가 감기 걸리면 병원에 가잖아요. 그것처럼 마음의 도움이 필요할 때 전문가를 찾아가는 건 지극히 당연하고 정말 현명한 일이에요. 이게 바로 가장 강력하고 희망적인 메시지죠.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조금 더 귀 기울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위해 어떤 작은 첫걸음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